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모든 게 안 풀리고 답답할 때 들으시면 도움이되는 조언에 대해서 키워드를 좀 뽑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1번부터 7번까지 준비해 봤고요. 동시에 들어오는 숫자가 있으실 수도 있는데 꼭 하나만 고르지 않으셔도 되고요. 2개나 3개, 많게는 4개, 그 이상까지 고르셔도 무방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1번부터 7번까지 준비해 봤고요. 번호 고르는 시간 5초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카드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촉이 굉장히 남달라지시고 또 영감이 발달돼 있는 그런 시기이다 보니까 연애사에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다가 아, 이 사람이랑 헤어져야겠다, 아, 이 사람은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그냥 막연히 드는 게 아니고 실제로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감이 드시는 게 아닐까 이렇게 카드에서는 읽히건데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랑 더 끈끈해지는 사이가 되거나 결혼을 했을 때 좋지 않은 결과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촉이 이렇게 발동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나는 지금 누굴 사귀고 있지 않아요, 솔로예요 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또 오셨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인의 요소로서 여러분들에게 다가와가지고 나중에 내 삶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나타나는 게 아닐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그 사람과 내가 만나게 되는 이유가 서로 이렇게 영적으로 성숙하기 위해서, 영혼이 이렇게 서로 성숙해지고 단단해지기 위해서 만난 좀 굉장히 좋은 인연으로 엮인 사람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솔로이시라면은 연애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내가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너무 좋아요 라고 하시면 그 사람이 굉장히 좋은 사람일 확률이 높고, 사귀고 있는데 아, 이 사람은 좀 아닌 것 같다, 이 사람 좀 느낌이 쎄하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촉이 굉장히 좋게 발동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헤어지시기를 좀 조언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헤어지시더라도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여러분들과 굉장히 찰떡궁합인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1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게 안 풀릴 때 들으면 좋은 조언에 대해 오늘 주제를 정했는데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힘들고 버겁다. 왜냐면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벗어나서 다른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다른 분야로 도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커리어로 내가 경력을 쌓아서 내 스펙을 쌓아가겠다라고 하시는 게 있다면 그렇게 바꾸셔도 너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지금 그 자리에 있으시다 보면 고인물처럼 썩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나는 이런 쪽으로 다른 분야를 해가지고 지금 스펙과 결합해서 더 나아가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실행에 옮기셔가지고 이직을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지 이렇게 제안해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약간 여러분들이 내면의 밸런스가 무너져서 많이 힘든 상황으로 보여요. 그리고 막 정말 멘탈도 무너지고 건강도 안 좋고 막 이런 상황이시라면은 여러분들 자체는 내가 뭔가 글을 씀으로써 굉장히 힐링이 되기도 하고 또 좋은 영향을, 에너지를 받는다라고 여기 카드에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체가 글 쓰는 재주가 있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글을 게시글이나 블로그나 여러 가지 컨텐츠 제작을 하면서 올렸을 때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정보를 받을 수도 있고 그 사람들 자체가 힐링이 될 수도 있고 그 사람들에게 깨우침을 줄 수 있는 큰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호소력과 문장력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닐까. 이 모든 게 여러분들이 워낙 이 미카엘 천사님이 좀 전사 같은 분이세요. 천사님, 다른 여타 천사님과 다르게 칼을 들고 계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이 선한 분들이지만 아닐 땐 아니고 아까 이렇게 싸울 수 있을 그런 내공까지 있는 분이다 보니까 내면의 힘이 굉장히 있으시고 또 아무도 함부로 건드리기 힘든 그런 사람이세요. 원래 보통 너무 착하기만 한 사람은 타인들에게 이용당하거나 호구짓을 하거나 막 사람들이 얕보기 쉬운데, 여러분들은 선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함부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거죠. 그게 진짜 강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좀 그런 내면의 힘이 있는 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글이라던가 뭐 컨텐츠를 제작하시거나 뭐 남들을 가르치거나 했을 때 굉장히 큰 울림을 주고 계몽을 할 만한 그런 좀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재주를 가지신 게 아닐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모든 게 너무너무 안 풀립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목표로 하는 거에 대해서 글을 한번 적어보세요. 글을 한번 적어보시거나 아니면 일단 여러분들이 글과 관련된 거, 컨텐츠에 관련된 일을 내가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일단 그런 거를 주제를 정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글을 써보신다던가 창작을 하신다던가 해가지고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블로그라던가 아니면 다른 플랫폼을 이용해서 좀 세상에 알려보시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조언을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방향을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만약 내가 하고 있려는 분야가 좀 글과 관련된 거예요. 글 쓰는 것과 관련된 거예요. 아니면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라고 하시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지금 바꾸고 계시는 거고, 저는 그냥 막연히 다른 일을 하고 싶은데 뭐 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자체가 글을 썼을 때 정리가 굉장히 잘 될 거예요. 그렇게 한번 글을 쭉 나열해 보고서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지 이렇게 제안해 드립니다. 그럼 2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요, 지금 굉장히 막 혼란스럽고 힘들고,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과가 나지 않는 듯한 그런 삶을 지속해 온 것 같아서 고민이 큽니다라고 하신다면은 제가 볼 땐 가을쯤에 여러분들의 모든 고민이 해결되고 여태 여러분들이 고생하고 구르고 했던 게 가을에 곡식 열리듯이 많은 작물이 열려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풍요롭게 하지 않을까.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안정될 수 있을 정도로 성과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들은 태어나시기를 창작 능력을 굉장히 타고나셨기 때문에 창의성이 굉장히 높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어떤 문제 때문에 너무 고민이 많아요 라고 하신다면은 좀 창작 활동을 하시게 되면은 그 울분이라던가 슬픔이 많이 가라앉으실 가능성이 있고, 또 여러분들 직관력이 굉장히 발달돼 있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는 수호령님께서 이렇게 존재하시는 것 같은데, 그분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주실 거예요. 물론 좋은 방향으로 가라고 메시지를 주실 텐데, 그 목소리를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지금 힘든 부분이 좀 많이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좀 이 수호령 나를 도와주는 기운에 그 메시지를 듣기 위해서는 이제 가만히 눈을 감고 이렇게 명상하듯이 있으시면 이렇게 뭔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목소리라던가 메시지라던가 어떤 방향이 생각이 나실 수 있는데, 그게 이 여러분들 옆에 있는 수호천사님께서 알려주고 있는 시그널이거든요. 그 목소리를 따라서 가시다 보면은 제가 볼 땐 지금 걱정하시는 문제에 대해서는 많이 풀리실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풀려고 하지 않더라도 가을쯤에는 모든 게 풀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내가 창작으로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너무 걱정이 돼요. 여태는 내 재능을 죽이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라고 하시면 가을쯤에는 나의 창의성을 이렇게 세상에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쯤 가서는 내가 이런 쪽 창작이나 창의성을 가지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발판이 마련되지 않을까 이렇게 카드에서 보이기 때문에요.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이렇게 모든 사방이 막힌 것 같고 문제가 너무 큰 것 같지만 여러분들만은, 3번 분들만은 정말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어떻게 보면 시기가 딱 가을만 되면은 모든 게 해결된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그때까지 여러분들의 창의성을 막 발휘하면서 행복하게 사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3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모든 게 안 풀릴 때 들으면 좋은 조언이잖아요. 오늘 주제가 들으면 좋은 조언인데, 여러분들은 일단 나의 모든 인생이 그리고 내가 앞으로 뭔가 커리어를 바꾸다던가 다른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그거에 대해서 너무 고민이 많고 용기가 없고 힘드시다면 여기 수호천사님께서 항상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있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커리어를 바꾸고 싶다고 하면 언제든 바꾸라고 이렇게 카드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쪽 커리어를 바꿈과 동시에 어쩌면 사업을 구상하는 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데, 사업과 관련된 일을 뭔가 도전하려고 하신다면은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은 앞으로 사업적으로도 굉장히 성공할 수 있는 흐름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아이디어를 믿고 나아가시게 되면은 앞으로는 금은보화를 이렇게 쓸어 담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여태 여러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고 많이 구르고 정말 항상 참아내야 했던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도전 정신으로 커리어를 바꾸시던 사업을 하실 때 모두 성공으로 이렇게 가버리는 거의 100% 성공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흐름은. 그래서 지금 문제를 완전 해결하실 수 있고 성공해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까지 온 걸로 보이니까 지금 힘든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만 견디시고 또 용기가 없어서 시도하지 못했던 그런 사업이라던가 커리어가 있으시면 지금 당장 조금이라도 시도해 보시고 지금이라도 이직을 준비하시면 이직 준비를 하시거나 커리어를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지 이렇게 조언해 드릴게요. 그러면 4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게 안 풀릴 때 들으면 좋은 조언에 대해 오늘 알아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요가라던가 스트레칭이라던가 운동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주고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게 해주는 그런 행위이지 않을까 이렇게 카드에서는 보여요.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기도 하고 불합리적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정의롭지 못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고립된 것 같고 나 혼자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옳지 않아, 이렇게 하는 게 옳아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단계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당장 일어나셔서 옳은 건 옳다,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뢰를 가치관을 믿고서 당장 일어나셔서 목소리를 내시기를 이렇게 제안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여태 너무 고민이 많고 힘드시다 보니까 밸런스가 너무 무너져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요 목소리만 내신다 보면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내가 소속된 곳에 불합리적으로, 비위생적으로, 아니면 뭔가 비리적으로 내부의 움직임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정말 부들부들 거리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내가 묵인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그런 안 좋은 부분을 세상에 끄집어내시기만 하신다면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의 지지를 얻기도 하고 알려지기도 해서 큰 성과가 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업계가 완전 바로 잡히거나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좀 목소리를 내지 않고 참아내야 되는 그런 지금 시기에 놓이신다면은 무조건 일단 이거 옳은 건 옳고 아닌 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당장은 좀 불합리한 것처럼 흘러가실지 모르지만은 다가오는 후배라던가 그 업계라던가 이런 쪽에서 많은 성과가 나서 큰 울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야 하는 길에 좀 평탄한 길이 되지 않을까, 좀 썩은 부분은 도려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당장은 성과가 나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하고 밸런스가 무너지는 것 같고 너무 괴롭고 힘드실 때마다 요가를 하시거나 스트레칭을 하시거나 운동을 하시면 회복을 하신다고 하니까 지금 당장 좀 나가셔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어떠실지 이렇게 제안해 드릴게요. 그럼 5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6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고민하고 있고 안 풀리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름쯤에는 모든 고민이 해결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쩌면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 게 아닐까. 그래서 입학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갈피를 잡지 못하겠습니다라고 하시면 일단 학교에 들어가셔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그 많은 것들이 조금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계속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해답을 찾고 싶다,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고민하는 게 있다면 일단 공부하러 학교를 가셨으면 좋겠어요. 뭐 학위를 받으신다던가 아니면 다시 뭐 입학을 해갖고 다시 시작하신다던가 하시게 되면 여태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갈피를 잡지 못했던 그런 부분을 갈피를 잡게 해주고 여러분들이 안 풀리고 의문했던 거, 궁금했던 거 모든 게 이렇게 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 자체에 스스로를 믿고 이렇게 나아가시다 보면 큰 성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 여름쯤에 내가 입학을 하려고 준비를 하신다던가 아니면 여름쯤에 이미 학교에 들어가려고 계획된 예정이 있으시다면 그때쯤에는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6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든 게 안 풀릴 때 들으면 좋은 조언에 대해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자체 타고난 재능 자체가요, 사람들을 치료하거나 이렇게 몸과 관련돼서 좀 치료하거나 힐링시켜주거나 테라피, 아니면 그쪽에 뭔가 패션, 주얼리, 구두, 이런 예술 작품, 타투, 이런 쪽으로 하시게 되면 굉장히 잘하실 걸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일을 내가 예를 들면은 부자가 되시고 싶은데 부자가 될 수 없어서 너무 지금 고민이 많아요 라고 하시면 이런 쪽으로 몸과 관련된 일로 전향을 하시면 부자가 되실 수 있고요. 지금 만약에 너무 무기력하고 힘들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타고난 그런 재능과 자질이 운동, 트레이닝, 아니면 테라피, 아니면 몸에 관련 에너지 힐링, 아니면 마사지, 아니면 body work니까 타투, 주얼리, 패션, 모자, 구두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 풀어가시게 되면은 너무 적성에 맞게 행복함을 느끼면서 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일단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거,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이쪽 몸과 관련된 일을 하시게 되면은 모든 소원이 성취되시고 고민도 날아가고 모든 게 문제가 없이 순탄하게 인생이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꿈꾸는 대로 모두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너무 고민을 내려놓으시고 이쪽을 키워드로 이렇게 나아가시려고 노력만 하신다면 성공이 보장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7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